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 경복궁 옆 국립현대미술관 신축 공사장에서 불이 나 현장에서 작업 중이던 인부 네 명이 숨지고 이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연기를 들이마신 인부 열여섯 명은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타워 크레인에서 추락한 진모 씨는 생명이 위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지하 삼 층에서 인화성 물질인 우레탄으로 단열 작업을 벌이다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하에는 스티로폼, 그리고 용접할 때 사용하는 산소, 공사 중에 발생된 화재로 추정하고 있으며.
소방차 삼십여 대와 소방대원 백칠십여 명이 출동해 진화 작업에 나섰고 현재 불길은 완전히 진화된 상태입니다. 경복궁과 인근 문화재에는 피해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